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채무자는 모든 채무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야 합니다. 여기에는 금융기관의 채무뿐만이 아니라 가족, 친구, 지인에게 빌린 돈도 다 포함이 돼요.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가족이나 친구의 채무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을 시키는 것에 대해서 법원이 조금 더 꼼꼼하게 검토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허위 채권일 가능성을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없는 이 가족 채무를 만들어서 변제금이 가족에게 가도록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법원은 가족이나 친구 채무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킬 때 여러 증빙 자료를 요구합니다. 당연히 입금 내역 증빙, 차용증이나 계약서, 실제로 돈을 사용한 용도나 그 내역, 채권자와의 관계에 대한 설명, 채무 발생 경위 등 이런 많은 것들이 필요하죠. 특히 부모, 배우자, 자녀 같은 직계가족의 경우에는 더욱 철저한 검증을 거치게 됩니다. 가족이나 친척 관계에 따라서 채권자로 인정받기 쉬운 정도도 달라지는데요. 먼저 배우자 관계는 가장 엄격하게 심사해요. 우리나라는 부부 별산제이기는 하지만 개인회생 절차에서는 배우자가 빌려준 돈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채권으로 인정하지는 않는 경향이 강해요. 오히려 배우자의 재산까지 채무자의 재산으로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부모님이나 자녀와의 채무관계는 어떨까요? 이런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에 인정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부모님이나 자녀가 나를 위해서 대출을 받아서 빌려준 경우라면, 부모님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빌려준 경우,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을 이용해서 빌려준 경우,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단순히 평소 갖고 있던 돈을 빌려준 것이 아니라 특별히 채무를 발생시켜서 빌려준 명확한 증거가 있기 때문에요. 이런 경우에는 좀 인정될 수 있습니다. 자, 형제, 자매, 사촌, 친구들은 어떨까요? 이런 분들은 가족보다는 더 쉽게 채권자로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이들은 일반적으로 무상으로 도와주기보다는 좀 명확한 채권 채무 관계를 맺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이죠. 다만 이 경우에도 당연히 입금 내역, 차용증 같은 증빙 자료는 필요하겠죠. 이제 실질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해볼까요? 가족 채무를 채권자 목록에 포함을 시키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A씨가 은행 채무는 1억 원, 그리고 친구 B에게 빌린 돈이 1억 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이 친구의 돈을 포함시키지 않는다면 A씨가 매월 100만 원씩 36개월 총 3,600만 원을 변제할 때 이 금액은 전액 은행으로 가게 되고 친구 B씨에게는 별도로 나중에 갚아야 해요. 하지만 포함시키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같은 금액을 변제하더라도 은행과 친구 B는 각각 50%씩 나누어 받게 돼요. 그러니까 은행은 1,800만 원, 친구 B도 1,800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가족 채무를 포함시키면 변제금이 분산되기 때문에